원래 이게 다른 거 있었는데 인형이 생겼거든. 야, 이거 잘 뽑힐 것 같은데? 따라에몽 졸라게 많다. 이렇게 많이 써놔면 이게 탑이 자동절 돼갖고 이게 싹쓸이 각인데? 사장님 오늘 국물 죽을 각입니까? 소희짱이 등장했습니다. 물론 소희짱이 아니면 이걸 못 뽑겠지만 이 소희짱이기 때문에 클래스도 5,000 올리지거든요. 사라에몽도 인기 많기 때문에 하나에 18,000짜리거든요. 이거 사라에몽 다 뽑아보겠습니다. 10,000원 들어가겠습니다. 자, 출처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2776인데 2800 되면 10,000원 배팅 갑니다. 자, 2800 되면 10,000원 배팅. 자, 일단 2776입니다. 추천 조금만 더 해주시면, 또 추천 안 받으면 이제 추천 안 하기 때문에 추천을 받고 이제 해야 되더라고요. 물론 추천 받고 합니다, 이제부터. 자, 묵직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누가 뭐 100개 싸버리면 바로 이제 추천받는 행위가 이제 생략이 되지만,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뭐 별풍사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자, 일단은, 자, 일단 2800 됐네요. 가보겠습니다. 와, 가오나시도 있고요. 자, 가오나시하고 사라에몽 있는데 한번 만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겨찾기 팡팡 눌러주시고요. 자, 몇 마리를 일단 이게 지금 아구 힘이 어쩔 뭐, 이거 왜 이쪽 안 오네 이거. 씨, 사라에몽 어떻게 잡노? 우와, 속도 오집니다. 힘은 좆됐다. 맞는데. 야, 추적각이다. 야, 시발이게 쓰레기인데 지금. 잠시만. 자, 힘은 약간 안 좋은데 일단 한번 더 해보자. 이거 왜 이렇게 속도가 이렇게 느리냐. 좋아, 왔다. 사라에몽! 아, 씨알. 아, 지금 걸렸어요. 이 궁디만 잘 들면, 자, 궁디만 잘 들어 제끼면 뒤집어서 가는데 못 들어 제끼면, 자, 도라에몽 지금 웃고 있거든요. 웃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자, 궁디를 들어서 뒤집어 버려야 됩니다. 탑이 없기 때문이죠. 갑니까? 퍼킹 탑이 돼버렸습니다. 자, 지금 포기. 자, 가오나시 갑니다. 가오도 가오 오지거든요. 센과 치히로 보시면 알겠지만 센과 치히로에서 대단한, 이거 아구심 나쁘지 않은데 좋습니다. 가오나시 올라갑니까? 올라가면 공짜배기. 아, 샤, 가오나시가 지금 걸쳤습니다. 요거를 대가리를 딱 치고, 어자, 짜라짜, 토네이도 킥! 토네이도 MBC에서 방영됐던, 자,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 궁디를 들어가지고, 아, 실패각. 자, 토네이도 킥. 반대로 싸닥센을. 자, 될 것 같은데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궁디 한번 들겠습니다. 아, 이게 딱이한, 잠깐만, 아구가, 그렇지. 자, 궁디를 들어서 뒤집어 버려야 됩니다. 자, 갑니까? 궁디 딱 들고, 여기에서 가오나시를 못 낚습니까? 아쉽네요. 한 번 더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디를 잘 잡아야 되거든요. 자, 이번에 궁디 제대로 잡습니다. 뒤집어 버려야 돼, 뒤집어. 뒤집어, 이 새끼야! 와, 진짜 아까웠습니다. 아, 요거, 씨, 토네이도 킥 한번 더 들어갈까요? 토네이도 킥! 토네이도 킥 들 듯 말 듯. 자, 지금 들 듯 말 듯이거든요. 그렇지. 궁디를 들어서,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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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스가. 야, 이 가오나시 한 마리에 지금 엄청난 타격을 입고 있네요. 빡칩니다. 자, 그냥 궁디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회오리 킥이 안 먹히기 때문에 탑이 없어가지고요. 뒤집어서 여기에서 까차, 이 씨부랄 이거 안되겠어. 대가리를 좀 잡아 당겨볼까. 아, 가오나시가 이놈의 새끼가 지금, 그렇지. 그래서 들어놓아, 들어놓아. 뭐 이러노? 손시 죽겠는데 왜 이러노? 아, 나 이런 쭈꾸미 같은 놈이. 회오리킥 갑니다. 회오리킥! 회오리. 자, 토네이도. 네, 그런 거 안 됩니다. 아, 손이 싫어. 이 기계가 얼어가지고 잘 안 되네요. 아, 장갑 끼고 해야 되겠다. 왔다! 자, 지금 생사의 갈림길 여기에서 토네이도 잘 치면 들어갑니다. 자, 토네이도를, 아, 토네이도 아니고 여기서 그냥 밀어버려야지. 야, 이 개떼 그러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성님들. 이게 바로 클래스 오지죠. 초파 될 것 같은데. 초파짱. 초파짱 비싸거든요. 자, 이거 최소 14,000원 각인데 이거 비쌉니다. 자, 초파짱. 요거 도라에몽이 약간 좀 언덕이 좀 높아가지고. 아, 요거 잠시만요. 요거 엉덩이 잘 들면 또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엉덩이 쪽을 잘 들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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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걸 딱 들어가지고 거꾸로 디비가지고 오버헤드 킥으로. 그렇다, 요거 아니겠습니까, 성님들. 제짜 질입니다. 이게 바로 인형 뽑기 클래스죠. 야, 이 도라에몽도 될 것 같은데, 이래 되면.
사장님이 오늘 이제 뭐죠? 네, 오픈 기념으로 인형을 지금 많이 내놨기 때문에 이럴 때 뽑아가야 됩니다. 어? 뭐고 이거? 똥꼬 끓고 많어. 뽑아야지. 똥꼬 끓는 게 막 뽑아야지. 그렇지. 잡고. 그렇지. 가자. 도라에몽이 뽑아야 되는데 도라에몽 오늘 제일 그렇지. 자, 디비라, 디비라. 자, 요거 대가리만 잘 들면, 요거 대가리만 들면 탑이 있기 때문에 디비질 수 있어. 네, 이 대가리만 잘 움켜쥐면 좋습니다. 모양 좋고요. 자, 대가리 잘 잡았습니다. 뒤집어 가지고 고마 세리마. 이 대가리를 딱 틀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가만있어. 대가리를 딱 틀어가지고, 그렇죠. 뒤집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안 될 때는 다른 놈을 해야 됩니다. 자, 따이오가, 아, 손 시려. 야, 왜 이렇게 손 시렵냐. 자, 따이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이오가. 자, 따이오가 이게 또 이게 이제 잡기 또 희한하거든요. 이게 뭐야, 이 옆에. 이 새끼 왜 나올라지? 말을 잡아볼까요? 뭔지 모르겠는데. 뭐. 아, 손 시려, 씨. 왔다. 뭐 뽑아냈다. 먹고 대가리밖에 없네. 먹어. 먹어, 이거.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저 도라에몽 위에만 올라가면 뽑을 수 있거든요. 자, 이 대가리 큰 이 뭔지 모르겠는데 코알라입니까? 자, 갑니다. 움켜잡고 저 몸통이, 아, 이게 뭐 이렇노? 왔다, 왔다. 아이, 코알라, 이 씨알. 아, 이 모양이 좀 희한하네. 다시. 자, 다시 갑니다. 스티치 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올라만 가자. 그렇지, 왔다. 그렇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사장님들. 이게 바로 뭐 클래스 지리고 오지고 저 초청 오지게 한번 파가주시고요. 만원에 세 마리면 게이드가 아니겠습니까? 따요도 한번 가야 되는데요. 아, 이 따요가 이씨 왜라노 이 기계가 술 취했나. 그렇지, 왔다. 따요가. 으악, 으악, 좋았어. 요 위치가 지금 지리거든요. 자, 따요 1339 따요 올라가자. 올라가면 뽑는다. 올라가입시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지리고 마지막이었거든요. 여러분, 이게 바로 클래스죠. 만원에 4마리. 잠깐만, 놓을 데가 없는데. 잠깐 가방 놔야겠다. 만원에 4마리. 자, 지립니다. 독고 누나, 자, 캠프 모텔 왼쪽에 있습니다. 캠프 모텔 왼쪽 GS 칼텍스 옆에. 자, 대성식당 찾으면 나오죠. 이거 아니야? 어?
야, 어딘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씨.
차 저희 대나면 됩니까?
아, 뭔 상관이야.
밤에 쓴 거 쏘댕기고.
아, 눈.
아,
뭐 뽑았어?
내 만원 넣었거든 방금?
응.
저 봐봐.
뭐 뽑았어?
좀 꺼내줘봐.
안에 있는데?
손. 가오나시. 좁아.
얘
스티, 뭐, 또 있는데.
뭐?
또 있다, 이거. 있네.
어?
왜 이거 이불 가져가려고, 이거?
나 눈이 어떻게 됐나 봐. <laughs> 눈이 어떻게, 이거 안 가져다, 인형도 다 가져.
어? 네 마리가 만원에 네 마리.
가방에 넣을까? 가방 갖고 올까?
가방 있다고?
장바구니.
어. 자, 손님들, 만원에 네 마리 개이득입니다. 또 한 번 때려야죠. 자, 지금 추천이 2900인데 3000 3000개 되면 갑니다. 100개만 써주시면 만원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핫팩 붙였어?
어?
<clears throat> 핫팩.
와! 시원 소주형이, 아, 이 되면 추천 또 약간 건너뛰어도 되겠는데요. 야, 시원 소주형이, 오, 코스트코 7이네. 아, 성님 감사합니다. 이게 또, 아, 한판 그러면 또 많은 이 기기가 새로 생겨가지고 한번 더 가볼까요? 도라에몽 괜찮지? 도라에몽 한 마리 줄까? 어? 핫팩 했나, 핫팩?
핫팩 차에 있는데?
응. 해라, 춥다. 나 두 개 지금 했다, 지금.
나 내 남동생 낚시 잠바 갖고 왔어. 추우면 입으려고.
낚시 잠바?
아니, 낚시할 때 입더라고.
어.
따뜻하다고.
낚시 잠바 좋죠.